안녕하세요. 연붓마 드로잉의 연붓마입니다. 오늘은 장미 그리기 할 거고요. 스케치는 미리 해뒀습니다. 먼저 종이에 물부터 발라주시고요. 장미는 휴지로 물기를 조금 닦아내 볼게요. 배경은 연한 색부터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라벤더, horizon blue, emerald green, greenish yellow 같은 색을 배경에다가 썼고요. 노란 장미와 핑크 장미가 어울릴 법한 그런 색깔들도 배경에다가 넣어줬습니다. 배경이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장미의 색깔 들어갈 텐데요. 장미는 처음부터 너무 세밀하게 하지 마시고요. 꽃의 실루엣과 색깔의 느낌을 보시면서 전체적으로 가볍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말랐다 싶으면 배경에 진한 색 들어갈 거예요. 배경에 진한 색을 넣어주면 장미 모양이 조금 더 선명해지겠죠. 색깔은 가까이 있는 쪽은 조금 더 진한 색, 멀리 가는 쪽은 조금 더 연하고 화사한 색깔들을 써주시면 됩니다. 말랐다 싶으시면 장미 먼저 들어갈게요. 장미는 모든 꽃잎을 다 선명하게 그려주긴 힘드니까요. 앞쪽 부분에 있는 것들만 조금 선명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꽃잎과 꽃잎 사이에 층에 생기는 그림자가 있어요. 그 그림자에다가 색을 넣어주시면 꽃잎과 꽃잎이 살아요. 처음엔 좀 어렵다 싶으시더라도 자꾸 또 해보시면 그렇게 또 어렵지 않아요. 꽃잎 한 장 한 장만 보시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번거로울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느낌을 보시면서 앞쪽에 있는 몇 장만 해주시면 됩니다. 꽃잎과 꽃잎 사이의 그림자 부분, 그리고 꽃과 꽃이 붙어있는 부분은 조금 더 진한 색, 어두운 색 써주시면 꽃과 꽃이 모양이 각각이 잡히겠죠.
천천히 따박따박 하시면 어느새 완성이 되어 갈 거예요. 저는 이거 지금 편집할 때 빠르기를 지금 빨리 몇 배속을 해놔서 이렇게 단시간에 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제로는 붓질 하나하나가 굉장히 느려요. 저도. 그래서 요 뒤쪽에는 가시면 제가 실제로 배속을 올려놓지 않은 실제 그 동영상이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제가 얼마나 느리게 붓질을 하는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은 오래오래 길게 길게 그리시면 언젠간 다 잘 그려지게 되세요. 제가 보증합니다. <laughs> 자, 멀리 있는 꽃들은 색깔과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노란 장미와 핑크 장미가 둘 다 어울려지게끔 색깔 서로서로 좀 묻어지게끔 노란 장미에도 핑크색을 조금씩 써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장미 나뭇잎 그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그렸을까요? 스케치가 없는데 생각보다 쉬워요. 진한 색으로 하트 모양으로 나뭇잎을 그려주시고 그 아래에다가 어두운 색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두운 부분에 칠해져 있는 그 배경색이 또 마르잖아요. 그러면 색깔이 또 조금 연해져요. 그러면 거기다가 또 더 진한 색으로 나뭇잎을 그려주고 그 아래에다가 더 진한 색을 넣어주시면 또 나뭇잎이 생기고, 그렇게 해서 나뭇잎의 층들이 생기면서 완성도가 올라가겠죠, 그림이. 그렇게 그렇게 해서 완성이 되어 가는 거예요. 꽃잎 색깔 넣으실 때는 색 변화 좀 주시면 좋아요. 갈색 종류도 써주시고요. 꽃잎 한 개 한 개에도 아무래도 음영이라는 게 있겠죠. 굴곡이 있으니까. 그래서 꽃과 가까이 있는 그 꽃잎은 조금 더 어둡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나올 때는 좀 연하게 해주시고, 진한 갈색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물로 그라데이션 흐리게 조금 또 해주시고, 장미는 라이트 레드나 브라운 계열, 붉은 톤의 쨍한 그런 브라운 계통의 색깔이 들어가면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장미 꽃잎 관찰해 보시면 거기 약간 울긋불긋한 느낌, 갈색 느낌, 그리고 좀 말라서 상한 느낌들의 색깔들이 좀 갈색을 띠잖아요. 그래서 갈색을 주변부에다 넣어주시면 훨씬 더 잘 어울리세요. 자, 멀리 가는 수풀에도 꽃잎 그려주시고요. 주변부에 색깔 조금 어두운, 꽃잎보다 조금 더 어두운 색깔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꽃잎도, 나무 꽃잎도 만들어지고, 꽃잎이라고 해야 되나요? 나뭇잎이라고 해야 되나요? 나뭇잎도, 장미 나뭇잎도 만들어지고, 장미꽃도 조금 더 선명해지고, 그렇게 해서 계속 완성이 되어 가는 거죠. 천천히 따박따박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물, 그다음에 물감이 이렇게 섞여서 나오는 그런 느낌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수채화가. 자, 지금 꽃잎도 만들어주고 있죠? 진한 색으로 꽃잎 그려주고 주변부에 색깔 또 칠해주고, 꽃잎 잎맥 한번 축 넣어주고 모양 잡아주는 거예요. 저렇게. 그 다음에 물로 또 한번 흐려주고 섞어주는 거죠, 주변이랑 같이. 그리고 꽃잎에 그림자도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물로 또 배경이랑 한번 쑥 섞어주고, 이렇게 해서 꽃잎 만들어지죠. 나뭇잎인데 제가 자꾸 꽃잎이라고 하네요. 자, 물도 많이 써주시고요. 물감도 많이 써주시고요. 꽃잎, 나뭇잎 계속 만들고 있죠. 그렇게 해서 장미의 풍성함이 느껴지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라이트 레드 예쁘죠? 저 색깔. 장미랑 너무 잘 어울리고 식물 그릴 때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색깔이에요.
나뭇잎 주변부에 또 좀 넣어주고 진한 색도 좀 넣어주고요. 나뭇잎에도 꽃에 들어갔던 그 핑크 색깔들도 한 번씩 넣어주면 꽃이랑도 또 잘 어울려요. 어두운 부분도 조금 만져주시고요. 장미의 생기를 위해서 오페라 색깔로 한 번씩 찍어주고, 노란 장미에도 레몬 옐로 색깔로 장미 정리 좀 하고요. 바깥쪽 라인도 선명하게 정리해주면 장미꽃이 더 예뻐지겠죠. 그림은 오래 그리시고 자주자주 열심히 그리시면 누구나 다 좋아집니다. 제가 보증할 수 있어요. 지금은 제가 배속을 올리지 않은 정상적인 그림 그리는 속도예요. 얼마나 천천히 그리는지 여러분 확인 한번 해보세요. 붓 한 땀 찍고 물 붓 씻고 물감 또 찍고 또 한 땀 찍고 <laughs> 저렇게 해서 그냥 하루 종일 그림 그려요. 그러니까 이게 영상이 너무 길면 보시는 시청자분이 힘드시니까 이렇게 영상을 줄여 놓으려고 배속을 빨리 올려놓는 거지, 실제로는 이렇게 그림 한 장을 완성하는데 시간이 최소 못해도 세네 시간은 걸리겠죠. 근데 이제 쭉 앉아서 세네 시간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또 다른 일도 좀 했다가 본업도 좀 했다가 또 짬나면 와서 좀 했다가 이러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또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 일상생활 또 하시면서 이제 짬 나실 때 조금씩 또 그리시고, 또 놔뒀다가 또 짬 나시면 조금 그리시고, 그렇게 해서 그림 그리는 게 특별한 일이 아니라 그냥 생활 속에 녹아 있으시면 그림이 훨씬 더 재밌어지겠죠.
저는 학생들 가르친 지도 상당히 오래됐고요. 그 다음에 그런데 그림 그리는 건 아직도 좋아해요. 재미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유튜브 이제 업로드 시키려고 그림 그리니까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에 생각지도 못했던 수채화들에서 새로운 면들이 자꾸 보이고, 학생들 가르치는 그림은 조금 요거랑 좀 달라요. 우리가 또 제가 가르치는 과목이 입시 과목이다 보니까 원터치로 한 번만에 물맛을 내면서 그리는 요런 수채화랑은 또 조금 다른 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입시 때부터 계속 그런 것만 하다가, 그리고 또 학생들만 가르치다가 간간히 또 나만의 수채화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최근 들어서 또 요렇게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느낌이 너무 다르고 재밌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너무 의무감 가지지 마시고 그림 그리시면 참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고 친구처럼 평생 또 데리고 갈 수 있는 게 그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잘 그리고 못 그리고를 떠나서 우선은 좋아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재료 사는 것도 재밌고, 재료 모으는 것도 재밌고, 그 다음에 또 뭐죠? 이렇게 색깔 칠하는 것만 봐도 재밌지 않나요? 정말 느리죠. 어떻게 저렇게 느릴까요? 제가 화면으로 보니까 더 느리네요. <laughs> 근데 이렇게 한 땀 한 땀 찍으면서 그림 그려요. 평상시에도. 학생들 할 때는 막 시간 안에 해야 되니까 엄청 막 바쁘게 막 봐주고 그러는데, 근데 요런 건 또 제 취미생활로 하는 거니까 저렇게 물 맺혀 있는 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꽃잎에 어두운 부분도 이렇게 한번 더 눌러주고, 잎맥도 이렇게 그려주죠. 그려주고, 붓에서 느껴지는 필력? 요런 것도 재밌죠. 한 땀 한 땀 긋는, 선을 긋는 요 재미, 그 다음에 색들이 섞여서 우연의 색들을 만들어내는 그 재미들, 모든 것들에서 재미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로 어두운 부분에 색을 칠하죠. 잎맥도 그려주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붓은 수채화 붓은 아니고요. 캘리그라피 할 때 쓰는 세필붓인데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집에 있는 누군가가 쓰는 <laughs> 붓을 제가 <laughs> 받아서 쓰는 건데, 한국화 붓들이 자연모가 많잖아요. 그래서 물을 상당히 많이 머금고 있더라고요, 붓대에서. 그래서 로 하는 게 수채화니까 굉장히 잘 어울려요. 한국화 붓이 수채화랑. 그래서 저는 이 붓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저기 오른쪽 뒤쪽에 있는 저 장미 두 송이는 엉망진창인데 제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게 아마 제가 고치다가 고치다가 못 고쳐서 그만 고쳐야 되겠다 싶어서 그냥 저렇게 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위로를 삼았죠. 그래 그래 멀리 가는 꽃이니까 괜찮아 이러면서. 그리고 지금 칠하고 있는 색깔은 라벤더 색깔인데 핑크색과 노란색에 겹쳐져 있는 저 어두운 부분을 칠해줄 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이죠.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저 색깔이, 라벤더 색깔이. 자, 물감 튕기기. 이상하게 저기 수채화할 때는 물감 튕기기를 하면은 그림이 굉장히 생동감 있고 예뻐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꽃그림 할 때는 물감 튕기기 자주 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다 됐습니다. 테이프 떼기 해볼게요. 제일 좋은 순간이죠. 테이프 뗄 때. 여기 보시면 갈색이랑 녹색이랑 섞여서 꽃잎이 굉장히 이쁘죠. 저는 저런 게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다음번에는 액자를 사와서 액자를 한번 해볼까 싶네요. 꽃 그림은 예쁘잖아요. 그래서 종이 액자에 끼워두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예쁘죠? 저만 그런가요? <laughs> 여기 꽃잎 느낌 너무 좋죠? 갈색이랑 섞여서 자연스럽게. 꽃그림이 이렇게 예쁠지 몰랐네요. 제가 최근에 꽃그림을 그리고 아, 꽃이 이게 수채화로 해놓으면 이렇게 정말 예쁘구나 싶은 걸 요즘에 새삼 느끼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어떤 걸 하면 좋을지 또 생각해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 부탁 드려요. 안녕.